안녕하세요, 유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반모자를 3명쯤 뽑을 예정이에요. 나 아직 양식도 말 안 했는데 양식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지아님 민망하실 수 있으려나? 아, 그럼 숫자순으로 뽑을게요. 지아님이랑 또 다른 두 분? 선착순으로 지아님, 하리님, 리나님 뽑을게요. 난 12녀야. 디스 좋아하나? 아, 지아 언니 디스 좋아하나 보네. <laughs> 아, 내 영상이 좀 재미없어. 어? 반모하자 맞아? 아, 뭐 그래. 그래도 선은 지키기로 하자. 아, 그렇지만 너무 심한 디스는 서로 기분이 안 좋잖아. 아니다, 뭐 그래. 대신 적당히 해야 해. 아, 그래, 리나야. 나도 잘 부탁해. 웅웅, 눈팅 가능해. 미안해, 필요 없어. 언제부터 내 애칭이 바보가 된 거지? 아, 페톡 안 돼. 나 진짜 진짜 엄청 못생겼거든. 저기, 지아 언니, 우리 이제 디스 그만하자. 어, 싫었어. 진짜 너무너무 짜증나 기분 나쁜데 뭐라 못하겠어. 더 짜증났어. 아니, 내가 어느 정도 선은 지키자고도 했고 싫은 티 내지 않았나? 적당히 하고 그만해야지. 받아주니까 괜찮은 줄 알고 디스가 점점 더 심해진다. 나 원래 디스 잘 안 해. 어떤 반모자랑 친해져서 자연스레 디스 사이가 되었는데 친해질수록 편해져서 디스가 점점 더 심해졌어. 너무 친하고 편하다 보니 나도 모르게 선을 넘은 것 같기도 하고 편하다는 이유만으로 심하게 디스하는 그 반모자가 살짝 싫어지더라고. 그래서 나도 디스를 하더라도 선은 잘 지켜야지 라고 맨날 생각했는데 누가 먼저 선을 넘을 줄 몰랐어. 그것도 초면에 말이야. 솔직히 지아 언니 아직 나랑 별로 친하지도 않잖아. 이건 내가 별말 안 했으니 내 잘못이라고 치자. 아무리 엄청 엄청 친하고 심하게 디스하는 사이라 한들 지켜야 하는 선이 있다고 생각해. 너무 심하게 디스해버리면은 서로 기분이 안 좋아질 수도 있잖아. 그래서 그래. 아니야, 괜찮아. 대신 앞으로는 그러지 마. 엥? 그렇네? 정말 쟤 한 번을 안 치고 있잖아.
아, 뭐야, 그런 거였어? 그럼 이만 실시간 끌게요.